안녕하세요. 카메라 설명해주는남자 김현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해킹 피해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얼마 전에 제가 받았던 메일인데요. 제가 요즘에 직구를 많이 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경로로 이렇게 해외에서 물품이 배송되는데 이제 DHL 메일이 왔더라고요. 그래서 이건 뭐지? 내가 최근에 구매를 한 게 뭐가 있었나? DHL로 받는 게 뭐가 있었나? 하다가 보니까 이게 해킹이더라고요. <laughs> 여러분 조심하셔야 되기 때문에 오늘 영상 준비해봤습니다. 반박시 여러분의 말이 맞습니다. 자, 제가 받은 메일이에요. DHL로 이렇게 메일이 왔는데 여기 보니까 DHL인가? 근데 뭔가 좀 이상한 거예요. 봤더니 여기다가 제가 도착한 이메일에 비밀번호를 입력하면은 DHL 이 배송 정보를 확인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근데 이상한 거예요. 뭐지? 왜 DHL이 내 이메일의 비번을 물어보지? 내가 이걸 알려줘도 너네는 내 비밀번호가 맞는지 안 맞는지 확인할 수가 없는데 이게 왜 이럴까라는 생각이 든 거죠. 그래서 정보를 이게 자세히 봤더니 보시면 나오죠. 다음 메일을 쓰고 있네요, DHL이. <laughs> 그래서 아, 얘네들이 또 낚시를 하는구나. 이 다음 이쪽이 해킹이 워낙에 많이 당하기 때문에 다음 메일로 오는 해킹 피해 되게 많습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저는 이상하다 싶어가지고 이걸 이제 지워버렸는데 저만 그런 게 아니라 많은 분들이 이런 메일 받으실 거라는 거죠. 그리고 또 직구를 내가 많이 하다, 여러분들도 많이 하다 보니까, 저도 많이 하다 보니까 내가 저번 구입한 게 들어오나 싶어가지고 그거 확인하려고 아무 생각 없이 비번 입력하는 순간 내 이메일, 얘네가 내 그 이메일 주소 알았으니까 메일 보냈고 내가 거기다 내 비밀번호 쳤으면 그냥 바로 내 이메일 내어주는 거죠. 네, 이런 거 조심하시라고 이렇게 한번 정보를 만들어 봤습니다. 제가 예전에 DHL로 물건을 받았을 때 받았던 메일이 있어가지고 비교해 드릴게요. 이렇게 요게 DHL에서 온 메일인데 보시면 주소가 dhl.co.kr이에요. 그래서 요렇게 메일이 DHL에서 오는 건 공식 메일이 올 때 요 주소로 온다. 그리고 DHL에 들어가 보면은 요런 거 사기 조심하시라고 경고 떠 있으니까 요런 거 꼭 피해 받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요즘에 직구 많이 하는 시대이기 때문에 아무 생각 없이 정보 입력하면은 바로 해킹당해요. 조심하세요. 지금까지 카메라 설명해주는남자 김현수였습니다.